Come quietly. Well, I can tell you this. I have no intention of going to Azkaban.
인류 사회에 권력이라는 개념이 생긴 시점부터 인간은 권력을 분리해왔습니다. 소수의 인원이 권력을 독점하는 것은 엄청난 폐해를 불러일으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사회에서는 집단의 장기 존속을 위해 저마다의 방식으로 권력을 분리해왔습니다. 그리고 이 방식은 세월이 흐르면서 삼권 분립이라는 개념으로 정립되었죠. 하지만 머글 사회와는 다르게 마법사 사회는 권력의 분리라는 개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든 권력을 독점하고 있는 마법부 총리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강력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권 분립의 기본 요소인 입법, 사법, 행정에 대한 권한은 물론이고 국방부의 기능을 하고 있는 오러국까지 마법부 총리의 직속기구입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영국 마법부 세계에서 가장 큰 언론 매체인 예언자 일보까지 본사가 마법정부 내부에 있어서 사실상 언론마저 마법부 총리의 손아귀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법부 총리가 엄청난 권력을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마법부의 총리 자리는 정말 능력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신임받는 마법사만이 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오러국장에 이어 마법사법부 장관 자리에 앉은 검증된 마법사만이 마법부 총리 후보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총리 자리에 올라선 마법사들이 모두가 깨끗하고 훌륭한 것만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어떤 마법사가 총리 자리에 올랐는지, 그리고 역대 총리들은 어떤 흑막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초대 총리 율릭 겜프입니다. 율릭 겜프가 총리로 있는 동안 마법사법부가 창설되었으며 이것은 그의 가장 위대한 업적이었습니다. 그리고 크루시오와 임페리오, 아바다 케다브라를 용서할 수 없는 저주로 분류하기도 했죠. 머글 수상의 집무실에는 율릭 겜프의 초상화가 걸려있는데 이 초상화는 머글 수상과 마법부 총리 간의 연결고리 역할을 했습니다. 머글과 마법사 간의 교류가 단절된 뒤에도 이 초상화는 여전히 머글 수상의 집무실에 남아있는데 이는 초상화를 절대 떨어지지 않게 마법을 걸어놨기 때문입니다. 이 대 총리 데머클리즈 롤은 최악의 감옥 아즈카반을 창립한 인물이며 머글을 혐오하는 마법사입니다. 데머클리즈 롤은 국제마법사 연맹에 의해 탄핵당해 총리 자리에서 물러났는데 그의 반머글 행동이 도를 넘은 것과 그가 창립한 아즈카반이 너무나도 반인륜적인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삼 대 총리 자리에 앉은 페르세우스 파킨슨 역시 반머글 마법사입니다. 페르세우스는 머글과 마법사 간의 결혼은 불법이다 라는 법안을 통과시키려 했으나 반머글 정세에 지친 대중들의 반대에 부딪혔고 결국 페르세우스는 임기가 끝나자마자 재선은 꿈도 꾸지 못한 채 자리에서 내려와야만 했습니다. 사 대 총리 자리에 앉은 인물은 엘드리치 디고리입니다.
성씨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세드릭 디고리의 선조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엘드리치 디고리는 오러 훈련 프로그램을 정립한 인물입니다. 열일곱 살에 오러가 된 해리포터는 이 프로그램을 수료하지 않고 특채로 오러가 되었기 때문에 오러 훈련 프로그램을 통과하고 최연소로 오러가 된 마법사는 스물한 살에 오러가 된 님파도라 통스입니다. 엘드리치 디고리는 아즈카반의 열악한 환경에 충격받아 아즈카반을 새롭게 정비하려는 시도를 하기도 했는데 아즈카반 내부에 우글거리고 있는 디멘터들이 본토로 향해올 수도 있다는 두려움 때문에 과감한 시도를 하지 못했고 결국 별다른 방안을 찾지 못한 채 임기를 마치고 자리에서 내려왔습니다. 엘버트 부트는 호감 가는 총리였으나 무능했습니다. 그는 고블린의 반란을 적절하게 처리하지 못해 탄핵당했습니다. 이후 자리에 앉은 육 대 총리 바질 플렉 역시 고블린과 늑대인간의 반란 때문에 탄핵되었는데 그는 총리 자리에 앉은 지 겨우 두 달 만에 자리에서 내려와야만 했고 이것은 역대 최단기 집권 기록입니다. 고블린과 늑대인간의 반란을 제압한 인물은 칠 대 총리 자리에 앉은 히피스터스 고어입니다. 최초의 오러 출신 총리인 히피스터스는 수많은 마법 생물들의 반란을 성공적으로 진압했습니다. 이후 히피스터스는 아즈카반을 보수하고 개편하여 더욱 강화시켰습니다. 맥시밀리언 크라우디는 머글 공격을 계획한 극단적인 순혈주의자들을 몰아낸 카리스마 있는 총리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집무실에서 사망한 채 발견되었는데 그가 사고로 죽었는지 혹은 순혈주의자들에게 살해당한 것인지는 아무도 알 수 없었습니다. 구 대 총리는 포티어스 네치블입니다. 포티어스는 머글 수상과 편지로 연락을 주고받곤 했는데 포티어스의 말 실수로 인해 머글 수상이 마법이 실존한다는 것을 믿어버리는 사고가 발생하여 총리 자리에서 해임당했습니다. 영추어스 오스버트는 강력하고 부유한 가문인 말포이 가문에게 많은 지원을 받아 총리 자리에 올라선 자로 말포이 가문의 꼭두각시라는 불명예스러운 비난을 받았습니다. 십일 대 총리는 최초의 여성 총리로 후플푸프 출신입니다. 아터미지아 러프킨은 총리 자리에 올라선 이후 국제마법협력부를 설립했고 국제 퀴디치 월드컵 유치 과정에서 열심히 로비한 끝에 성공적으로 퀴디치 월드컵을 영국에 유치시켰습니다. 퀴디치를 너무나도 좋아하는 마법사인 그로건 스텀프는 십이 대 총리 자리에 올라서자마자 마법게임 및 스포츠 부서를 설립했습니다. 또한 그는 몇백 년 동안이나 다툰 논쟁인 마법 인류와 마법 생물을 구분하는 정의를 내려 그 논쟁을 해결했습니다. 조지파이나 플린트는 머글을 혐오하는 마법사였습니다. 그는 머글이 발명한 전보가 지팡이의 기능을 방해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죠. 오털라인 갬볼은 반대로 머글의 과학에 매료된 마법사 중 한 명이었습니다. 갬볼은 수백 명이나 되는 호그와트 학생들을 머글의 관심을 끌지 않고 학교에 등교시키는 방안을 강구하다가 그 해결책으로 머글의 기차를 떠올렸고 호그와트 급행 열차를 만들었습니다. 레돌퍼스 레스트레인지는 미스테리 부서의 권한과 규모를 축소시키려고 노력했으나 실패했습니다. 이후 스트레스로 인해 건강이 악화되어 해임했는데 미스테리 부서와의 알력을 견디지 못해 해임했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호텐시아 밀리펫은 재임기간 동안 가장 많은 법안을 발의한 총리라는 명성을 얻기도 했으나 그만큼 쓸데없는 법안을 많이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밀리펫은 모자 끝에 뾰족한 정도에 관한 법률을 제정하기도 했는데 이 때문에 수많은 마법사들의 반대에 부딪혀 정치적으로 몰락했습니다. 이벤절린 오핑턴은 킹스 크로스역 구와 사분의 삼 승강장을 완성한 마법사입니다. 십사 대 총리가 급행열차라는 아이디어를 냈으나 교육부는 미지근한 반응을 유지해왔습니다. 기차를 출발시킬 승강장이 딱히 없어서 머글에게 자신들이 노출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적당한 방안을 찾지 못해 계획이 늘어지고 있을 때 오핑턴이 킹스크로스역 구와 사분의 삼 승강장을 완성해 모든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오핑턴은 머글인 빅토리아 여왕과 우정을 나누기도 했는데 빅토리아를 돕기 위해 크림 전쟁에서 불법으로 마법을 사용했다는 의혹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핑턴은 역대 총리 중 가장 유능한 총리로 평가받는 인물입니다. 프리실라 듀폰트는 희한하게도 머글 수상인 펠머스턴을 너무나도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펠머스턴의 주머니에 있는 동전을 개구리로 만드는 등 머글을 대상으로 한 마법을 여러 번 시전했고 듀폰트의 이런 행동은 머글을 대상으로 한 마법 범죄 증가에 일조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듀폰트는 범죄가 과도하게 증가한 것에 대한 책임을 지고 사임했습니다. 더걸드 맥파일이 총리로 있는 동안은 정말 평화로운 시기였습니다. 그래서인지 맥파일은 주로 미성년자와 병약한 마법사를 위한 정책을 펼쳤는데 나이트버스의 도입도 이러한 정책 중 하나였습니다. 이십 대 총리 페리스 스페비는 무려 백구 세의 나이로 총리가 된 마법사로 가장 늦은 나이에 가장 오래 집권한 총리입니다. 스페비는 총리로 재임하는 동안 켄타우로스와 관련된 농담을 했다가 켄타우로스에게 암살을 당할 뻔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스페비는 퀴디치 스포츠의 몇 가지 개혁을 도입했다가 퀴디치 선수들과 팬들에게 엄청난 불만을 받아 블러저의 습격을 받기도 했죠. 그 외 스페비는 미성년자가 학교 밖에서 마법을 사용하는 것을 금지하는 법안을 제정했습니다. 백사십칠 세가 되었을 때 스페비는 이제 그만 총리직에서 물러나는 게 어떻겠냐는 위즌과 모트의 정중한 요청을 받아 사임했습니다. 비너지아 크리컬리는 두 번째 오러 출신 총리이며 굉장히 유능하고 인기가 많은 총리였으나 맨드레이크 정원 사고로 사망했습니다. 아처 에버몬드가 총리로 있을 때 머글 세계에서는 일 차 세계대전이 발생했습니다. 국제비밀 법령을 위해서 에버몬드는 마법사들이 세계대전에 참가하지 못하도록 하는 긴급 법안을 제정했으나 수천 명의 마법사들이 이를 어기고 이웃들을 도왔으며 특히 테세우스 스캐맨더는 이 법안에 반항이라도 하겠다는 듯이 대놓고 머글을 도우기도 했습니다. 로컨 맥러드는 꽤나 재능있고 유능한 총리였지만 너무나도 과묵했습니다. 얼마나 말을 하기 싫어했는지 다른 사람과 대화할 때 항상 지팡이 끝에서 나오는 연기로 의사소통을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짜증난다는 이유로 총리 자리에서 쫓겨났습니다. 그 다음 총리인 헥터 폴리는 반대로 아주 쾌활한 마법사였습니다.
그의 임기는 겔러트 그린델왈드가 혁명을 시작한 시기와 겹쳐졌으나 그린델왈드의 위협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아 적당한 대응을 하지 못해 결국 해임당했습니다. 리어나드 스펜서 문이 총리로 있는 기간은 정말 혼돈 그 자체였습니다. 머글 세계에선 이 차 세계대전이 벌어지고 있었고 마법사 세계에서는 그린델왈드가 날뛰고 있었습니다. 이런 총체적 난국인 시기에서도 스펜서 문은 적절하고 훌륭하게 상황을 감독한 능력 있는 총리였습니다. 윌헬미나 터프트는 평화와 번영의 시대를 관장하는 마법사였습니다. 유쾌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터프트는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총리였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알레르기가 있는 음식을 먹고 임기 중에 사망했습니다. 이그네이셔스 터프트는 전임 총리 윌페미나의 아들로 어머니의 인기에 힘입어 당선된 강경파 마법사입니다. 하지만 총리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아 해임당했는데 그가 디멘터를 번식시키려는 시도를 했기 때문입니다. 노비 리치는 총리직에 임명된 최초의 머글 태생 마법사입니다. 머글 태생 마법사가 총리직에 오르자 위진가모트의 일부 마법사는 그 임명에 항의하며 스스로 사임하게 됐습니다. 권력의 중심지인 위진가모트를 사임할 정도로 머글 태생은 많은 차별을 받았으며 결국 노비 리치는 드레이코 말포이의 할아버지인 아브락사스 말포이의 음흉한 음모에 당해 건강이 악화되어 스스로 총리직에서 물러났습니다. 유지니아 젠킨스는 스퀴브과 순수혈통의 폭동을 유능하게 진압한 능력있는 총리이지만 볼드모트의 세력 확장을 막지 못해 총리직에서 해임당했습니다. 삼십 대 총리 해럴드 민첨은 폭동 사건과 볼드모트의 등장 이후 아즈카반의 디멘터를 더 많이 배치하면서 아즈카반을 강화했으나 볼드모트의 세력 확대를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밀리선트 베그놀드는 일 차 마법사 전쟁이 한창일 때 총리직에 올라선 인물이며 바티 크라우치가 베그놀드가 임기 중일 때 마법사법부의 책임자였습니다. 베그놀드는 볼드모트가 해리포터를 죽이려다 행방불명되자 그 즉시 전쟁의 종결을 선언하고 죽음을 먹는 자들에 대한 재판을 진행했습니다. 그녀가 총리직에 있을 때 이고르 카르카로프, 벨라트릭스 레스트레인지, 바티 크라우치 주니어 등 볼드모트의 최측근들이 재판을 받고 아즈카반에 수감되었으며 피터 페티그루의 음모에 당한 시리우스 블랙도 이 시기에 아즈카반에 수감되었습니다. 베그놀드가 은퇴한 이후 다음 총리가 누가 될지는 불분명했습니다. 바티 크라우치가 가장 유력한 총리 후보였으나 자기 손으로 직접 아들을 아즈카반에 보낸 이후 대중들에게 너무 차갑다는 비난을 받으며 정치적으로 몰락해버렸고 이어 알버스 덤블도어가 대중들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으나 덤블도어 스스로 총리직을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총리가 된 사람이 바로 코넬리우스 퍼지입니다. 작중 시점에 해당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총리이기도 하죠. 작중에서 퍼지는 권력에 집착하는 무능한 총리로 등장하는데 퍼지가 처음부터 권력에 집착하지는 않았습니다. 퍼지는 알버스 덤블도어에게 마법부 운영에 대한 조언을 구하고 해결하기 힘든 문제가 생길 때마다 도움을 요청하는 등 덤블도어가 현명하고 유능한 마법사라는 것을 인정하며 그를 따랐습니다. 하지만 영상 초반부에 말했듯이 마법부 총리직은 정말 어마어마한 권력이 집중되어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 권력에 취하게 된 코넬리우스 퍼지는 총리직에 지나치게 집착하게 되었고 자신이 그토록 따르고 존경했던 덤블도어를 견제하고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에 덤블도어가 대중들에게 얼마나 많은 지지를 받았는지 똑똑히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런 퍼지의 의심과 걱정은 정말 쓸데없는 망상이었습니다. 마법사 세계에서 가장 위대하다고 평가받는 덤블도어가 권력의 욕심이 있었다면 마법부 총리직 따위는 동네를 산책하는 것보다도 쉽게 차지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미 권력에 의해 시야가 가려져 버린 퍼지는 그런 것은 전혀 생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퍼지는 자신의 손에 쥔 권력 때문에 점점 망가져갔는데 그 절정은 바로 해리포터가 볼드모트의 부활을 알렸을 때입니다. 볼드모트가 부활한다면 자신의 총리직이 위태로울 것이라고 생각한 퍼지는 이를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했고 유일한 증거라고도 볼 수 있는 크라우치 이 세를 즉결 처분해버립니다. 그리고는 호그와트와 불사조 기사단이 자신의 권력을 빼앗기 위해 술수를 쓰는 것으로 생각하죠. 유능하지는 않았으나 사리분별은 제대로 할 수 있었던 퍼지가 이렇게 망가져버린 이유는 애초에 퍼지의 입지 자체가 그리 튼튼하지만은 않았기 때문입니다. 퍼지가 총리가 되기까지의 과정만 살펴봐도 퍼지의 총리직은 바티 크라우치가 아들 문제로 실각하고 덤블도어가 총리직을 거부하면서 삼 순위로 간신히 얻은 자리라서 퍼지 스스로 생각해봐도 굉장히 불안했을 것입니다. 이후 퍼지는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마법부 총리라는 어마어마한 권한을 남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해리포터의 청문회에서는 퍼지의 막장 행동이 정말 노골적으로 드러나기도 했죠. 미성년자의 마법 사용에 관한 처분은 본래 재판이 열릴 정도로 엄청난 사건이 절대 아닙니다. 심지어 해리포터가 남들에게 피해를 주는 마법을 사용한 것도 아니었죠. 하지만 퍼지는 그런 선례를 전부 무시했습니다. 거기에 처음에는 재판이 아닌 호그와트 퇴학과 지팡이 폐기라는 강력한 처벌을 내리기도 했죠. 해리포터 입장에서는 정말 기가 찰 노릇이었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코넬리우스 퍼지가 가출한 자신의 안위를 직접 챙기며 보살펴 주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조금 파헤쳐보면 그의 속내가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해리포터는 볼드모트와는 상극이어서 존재 자체가 마법사 세계의 평화를 상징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퍼지는 사회가 안정되고 평화롭다면 그 평화로운 시대 꼭대기에 있는 자신의 입지가 더욱 견고해질 것이라고 생각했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해리포터를 보호했던 것입니다. 퍼지는 볼드모트가 부활했다는 사실을 외면한 채로 상황을 받아들이고 대처하는 대신 해리포터와 덤블도어를 거짓말쟁이로 몰아세우며 거짓 평화를 꾸미려 했습니다. 해리포터 청문회 사건 외에도 퍼지는 호그와트와 덤블도어에게 계속해서 간섭과 견제를 했으며 시리즈 최악의 악역인 돌로레스 엄브릿지를 호그와트에 파견하는 아주 끔찍한 짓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엄브릿지가 호그와트에서 안하무인으로 설치고 다닐 수 있었던 것은 최고 권력을 가지고 있는 마법부 총리 퍼지가 암묵적으로 지원해준 덕분이었죠.
덤블도어의 군대 때문에 덤블도어를 체포할 수 있는 빌미가 생겼을 때도 퍼지의 비열함과 열등감 그리고 이중성이 아주 잘 드러나 있습니다. 마법사 세계에서 최강의 마법사라고 평가받는 덤블도어를 체포하러 가는데도 퍼지는 겨우 세 명을 대동합니다. 만약 퍼지가 진심으로 덤블도어를 악인으로 생각했다면 못해도 최소한 수십여 명의 오러를 데려갔을 것입니다. 덤블도어에게 패배한 그린델왈드조차 열댓 명의 오러는 순식간에 없애버릴 정도로 강력하니까 말이죠. 퍼지는 덤블도어가 순순히 자신에게 체포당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덤블도어가 마법부를 전복하려는 야망을 품고 있으나 법 집행에는 얌전히 따라줄 것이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멍청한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퍼지는 덤블도어가 체포를 거부했을 때 정말 얼빠진 표정을 짓기도 했죠. 이렇게 퍼지는 열등감과 권력욕에 의해 완전히 망가져버립니다. 이후 미스테리 부서 전투에서 볼드모트의 부활이 진실로 드러나고 퍼지가 했던 모든 행동들이 거짓말로 밝혀집니다. 이후 마법사 세계 전체가 들고 일어나 퍼지의 사임을 외쳤고 결국 삼십이 대 총리 코넬리우스 퍼지는 총리직에서 물러나게 됩니다. 사임하기 직전까지도 퍼지는 끝까지 구차하게 발악했습니다. 총리 자리를 지키기 위해 자신이 직접 거짓말쟁이의 미치광이로 몰아갔던 해리포터를 얼굴마담으로 내세우려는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당연하게도 그 계획은 무산되었고 결국 퍼지는 총리직에서 쫓겨납니다. 삼십삼 대 총리 자리에는 루퍼스 스크림저가 앉게 되었습니다. 볼드모트가 부활한 시기에 총리직에 앉은 스크림저는 혼란을 수습하기 위해 전임자가 하려고 했던 해리포터 얼굴마담 작전을 쓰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엄브리지와 퍼지에게 여러 번 당해 마법부의 반감을 가지고 있었던 해리포터는 제안을 거절했고 그러자 스크림저는 해리포터에게 무례한 언행을 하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해리포터는 스크림저가 퍼지와 다를 게 없다고 생각했지만 스크림저는 마법부 총리로서 사회를 수습하기 위해 할 수 있는 행동을 했을 뿐입니다. 그가 퍼지와는 다르다는 것은 그의 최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루퍼스 스크림저는 죽음을 먹는 자에게 붙잡혀 해리포터의 행방을 말하라며 고문을 당했습니다. 해리포터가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었지만 스크림저는 끝까지 발설하지 않았고 결국 고문을 받다가 살해당합니다. 해리포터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바친 것이죠. 이후 스크림저의 최후를 들은 해리포터는 자신이 오해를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고 그의 죽음에 애도하며 감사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삼십사 대 총리는 파이어스 시크니스입니다. 시크니스는 볼드모트가 설립한 괴뢰 정부의 꼭두각시 수장으로 임페리우스의 저주에 걸려 있었기 때문에 그의 집권은 공식적인 기록에서는 인정되지 못했습니다. 원작에서는 퍼시 위즐리에게 제압당하는 것으로 나오지만 영화에서는 기분이가 안 좋은 볼드모트에게 괜히 말을 걸었다가 살인 저주를 맞고 사망합니다.
이 차 마법사 전쟁이 끝나고 수습하는 역할은 킹슬리 샤클볼트가 맡게 되었습니다. 볼드모트의 죽음 직후 임시 총리로 선출된 킹슬리는 세상이 안정되자 정식으로 삼십오 대 총리에 임명됩니다. 전쟁 직후의 혼란스러운 사회를 잘 수습했는지 킹슬리는 이십 년 동안이나 장기 집권을 했는데 이는 삼십팔 년을 재임한 이십 대 총리에 이어 역대 두 번째 장기 집권 기록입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헤르미온느 그레인저가 킹슬리 샤클볼트의 뒤를 이어 삼십육 대 총리직에 올랐습니다. 헤르미온느 그레인저는 역대 두 번째 머글 태생 출신 총리이며 역대 최연소 마법부 총리이기도 합니다. 헤르미온느가 총리직에 올라선 후의 이야기는 해리포터와 저주받은 아이편에서 등장하며 이 이야기는 추후에 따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역대 총리들의 이야기입니다. 해리포터 시리즈나 신비한 동물 시리즈에서 궁금한 이야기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해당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쭈머였습니다.
Baby got her shoes on, she wants to move. Looking for trouble, honey, is it you?